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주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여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대언의 말씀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날 허락하시며 만만 감사를 올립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새 생명이 생동하고 새 힘이 솟구치는 은혜의 장중 되게 하시고 은총의 그루터기가 되게 하옵소서. 답답하고 묵직한 심령 말씀으로 정화시켜 주옵시고 성령이 충만한 주의 등상 되게 하옵소서. 특히 못된 사탄 마귀 귀신들의 요사가 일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의 뜻과 섭리와 영광만이 나타나는 복의 장 되게 하옵소서. 시종을 주께 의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크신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고 만사가 형통하시고 범사가 강건하시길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이 외치고 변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목청을 돋워 무엇을 변증하고 증언하려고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편적으로 천국과 지옥에 갈 사람들을 구분하는 방법을 증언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에 갈 사람들을 구분하고 식별하는 데 있어 잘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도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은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으로 포장되어 있어 일반 사람들은 그저 그들이 만들어 놓은 길을 따라갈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은 당연히 천국에 갈 사람으로 되어 있고 일반 사람들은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에게 충성해야 갈 수 있는 이상한 상황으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당시 일반인들은 서로 그들에게 잘 보이려고 온갖 아양을 떨었습니다. 점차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그들이 만든 풍습과 유전들이 더 귀한 가치가 주어졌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으로 물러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이 볼 때 참으로 큰 난제이자 죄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외칩니다. 세상 유전과 풍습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가치를 두자는 것입니다. 엄격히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말과 글에 넘어가 암흑기의 시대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사람이 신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 올라가 버렸습니다. 또한 더 침울한 것은 종교의 수장이 국회의원이 되고 지방장관이 되고 정치가가 되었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권세의 자리에까지 올라갑니다. 반대파를 제거하는데 더 이상 걸림돌이 없습니다. 점차 종교가 참혹한 현실의 주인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아니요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니, 절대 입 밖에 내어 반대의 입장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저 묵묵부답으로 지켜볼 뿐입니다. 그들과 다른 표현이나 주장을 한다면 그것은 참혹한 종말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살기 위한 동조가 암암리 형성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태를 지켜본 세례 요한은 외칩니다. 천국행의 길을 똑바로 알라는 것입니다. 혹세무민으로 백성을 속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감은이설로 백성들을 궁지로 몰아넣지 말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강력하게 선택적 구원이 아니라 만인 구원설을 역설합니다. 누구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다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행의 길이라고 힘주어 외치고 변증하고 증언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는 구원의 복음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모든 백성이 구원의 문턱에서 좌절되어 지옥으로 빠져들어가는데 이런 위기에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세주를 믿어 그 난국이나 난관에서 빠져나오라는 것입니다. 구세주를 믿으면 세상에서의 희망과 천국에서의 쉼을 얻는다고 세례 요한은 강력하게 증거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 점을 짚고 넘어갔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자 이런 계시의 변증을 듣는 사람들은 놀랍니다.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고 말입니다. 그러자 세례 요한은 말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증언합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습니다. 곧 그리스도 주신. 그리고 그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구세주, 그는 임마누엘이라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자라고 말입니다. 또한 그는 우리를 지옥에 갈 죄에서 구원할 자시라고 강력하게 증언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분이 하늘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성육신 하셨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그를 믿으면 그것은 구원의 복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요, 또한 구원의 대장정에 참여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믿는 자는 구원을 받게 하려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라는 것을 강력하게 세례 요한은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믿는 자는 이렇게 고백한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구세주로 먹고 믿고 시인하면 바로 구원의 복음이 함께하여 거듭난 자가 되고 종래는 예수께서 계신 곳이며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천국에 입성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세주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원리와 복음을 우리 세례 요한은 강력히 변증하고 증언하였다는 것입니다. 모든 이들이 이 증거를 듣고 따르기 시작하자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즉각적인 정치적 보복을 감행합니다. 왜냐하면 종교적 해석 방법으로는 변명할 여지가 없기에 처벌할 규정 속에 있는 정치적 모함으로 결국 순교자의 길을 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분명히 지적하고 증언한 것은 예수님에 관하여 낱낱이 변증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다시 본문의 말씀을 재조명하며 말씀의 뜻 깨닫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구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참 빛에 대하여 변증했습니다. 참 빛의 의미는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예수님 자신의 고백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이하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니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입니다. 죄에 대하여 참 기준을 말씀하셨고 의에 대하여 참 기준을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에 대한 참 기준을 말씀하셨습니다. 죄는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쟁이가 되고 예수의 품성을 따라가기 때문에 죄의 속성에 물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알게 됩니다. 예수쟁이로 변화된 그의 모습을 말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의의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준행하면 결코 말씀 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에 죽음의 사자가 설치고 다녔지만 신자들이 문설주의 동물의 피로 믿음의 표시와 순종의 표시를 한 가정은 살포시 넘어가듯이 말입니다. 의의, 의인은 말씀을 순종하고 준행하는 것으로서 이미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코 더 이상의 것이나 혹은 더 이하의 것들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 귀신들은 말솜씨로 사람을 현혹하고 유혹하고 모사를 부리지만 말씀을 믿는 자에게는 그들의 말솜씨로부터 말씀은 언제나 우리를 믿음으로 지키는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압니다. 속이는 자, 사악한 자의 말벌을 말입니다. 심판은 지고하를 망라하고 모두 심판의 대상인 것입니다. 위상이 대단한 임금도 초라하고 빈약한 거지도 모두 심판대에 가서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예수를 믿는 자는 심판의 면제 대상이기에 심판을 받지 않고 바로 천국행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진리이며 참 빛이라는 것을 세례 요한은 강력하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과 심판대에 서지 않는다는 사실, 그리고 천국에 바로 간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십 절에 보면 창세 전부터 존재성에 대해 변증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에 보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활동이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역시 삼위일체에 대한 활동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역시 삼위일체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를 성경적 해석 방법으로 또는 신학의 원리를 적용시켜 해석을 확대하기도 합니다. 당시 최고의 학자들이 모인 경건의 성결파인 에세네파의 수장으로서 독보적인 성경 해석을 변증했으며 여러 증거를 인용하며 외쳤습니다. 세례 요한의 예언적 가르침에 많은 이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었고 당시 그 어떤 종교 가문도 감히 에세네파의 가르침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정치 지도자들의 문란한 성추문에 대하여 혹독한 비판을 가하여 정치 지도자들의 혹독한 핍박을 받았을 뿐입니다. 그의 종교적 신학적 변증은 그 누구도 이를 달지 못할 정도로 박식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함께 천지를 창조하셨고 마지막 날엔 인간을 창조하셨고 직접 이를 실현시키신 분이시기에 더더욱 인간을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세례 요한은 강력하게 변증하고 증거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끝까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열과 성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요한은 스스로 이렇게 답변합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들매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세례 요한의 성심을 신자인 우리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보다도 더 광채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신들매 풀기도 감당치 못한 낮디 낮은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습니다. 겸손한 세례 요한의 성심, 우리 신자들도 뒤따라야 합니다. 무슨 뜻인지 깨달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십이 절에 보면 권세의 대행자에 대한 변증. 예수께서는 세상에 오셨을 때 여러 가지 권세를 사용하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권세를 바로 우리들을 위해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자녀 권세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지옥 갈 자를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천국행 권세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지옥 갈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은 예수를 믿을 권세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왜 기하느냐? 예수를 믿음으로 귀신들을 물리칠 권세가 덤으로 따라왔습니다. 모든 질병과 각종 병이 물러가는 신유의 권세도 덤으로 따라왔습니다. 기도하면 병마가 물러갑니다. 기도하면 질병이 물러갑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다. 더하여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를 마음으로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믿고 거듭나라는 것입니다. 변화되고 감화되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구원받고 더하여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들어가는 세상은 거친 세파와 망경천파의 환난을 맛보고 또한 풍찬 노숙의 아픔과 교난을, 고난을 겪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갈피를 잡지 못해서 좌불안석입니다. 시시각각 일어나는 혼돈과 혼란은 실로 사람의 애간장을 잘 되는가 싶어 한눈 팔면 금방 도태되어 사면초가가 됩니다. 그래서 세상사에 낙담하고 낙심합니다. 그러나 신자는 다릅니다. 믿음이 함께하고 말씀이 위로하고 은혜가 추천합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일거수일투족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믿고 말씀에 순종하면 범사가 강건하고 만사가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반민합니다. 반문합니다. 왜 못 믿느냐고 말합니다. 말씀은 증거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을 믿고 행하면 태산이라도 능히 움직일 수 있다고 권고합니다. 예수의 말씀을 듣고 그물을 던지자 놀라운 기적이 창출됩니다. 예수의 말씀을 듣고 온갖 기적과 기사들이 쏟아져 나타냅니다. 말씀을 믿고 행하면 놀라운 기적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기적이 늘 신자들을 따라다닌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권세가 말씀을 믿는 자에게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 믿으시기를. 네 번째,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작정의 순종의 모습을 변증했습니다. 말씀을 믿는 자에겐 홀연히 변화되고 거듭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세상, 세상보다 천국을 더 소망합니다. 세상 것보다 천국 것을 더 사랑합니다. 이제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천국 가는 여정 속에서 모두 소모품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참 빛과 거짓 빛을 구별합니다.
할 줄 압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작정을 이해하고 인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심 전심이 결연되고 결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연단을 이해하게 됩니다. 환난과 시험의 뜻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의 믿음이 큰 그릇으로 만들고 계시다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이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 부족하여 우리를 지옥불에 몰아넣겠냐는 것입니다. 사랑해서 창조한 인간을 말입니다. 그러니 제발 그들이 만든 지옥불에는 들어가지 말라는 겁니다. 지옥불 누가 만들었습니까? 누구 때문에 만들었습니까? 사탄과 귀신들 아닙니까? 구세주 예수의 말을 믿고 듣고 보고 느끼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지옥의 난해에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을 통한 하나님의 간절한 절규와 외침입니다. 우리 창조주께서 하시는 이 말씀, 우리는 가슴판에 새기고 새겨둬야 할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는 자는 원래의 종착대로 세상에서는 지상천국을 이루어주시고 천상에서는 천상천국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 여기서 말씀의 뜻을 깊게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 말씀과 함께하고 말씀 속에 들어있는 은혜와 진리가 감추어진 보배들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속에 그 보배들로 살아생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지혜를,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는 부를 얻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총명을 구하는 자에게는 인재를 얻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명철을 구하는 자에게는 명성을 얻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는 이 모든 것을 차지하게 하신다. 주님께서는 이에 말씀의 의미를 더하여 설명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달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돌밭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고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리웠다 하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요 결실하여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니 말씀이 지니고 있는 결실의 가치, 보배의 넓은 의미의 뜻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결실은 여러 가지로 나타내 보여줍니다.
백년해로의 결실, 자손에 대한 결실, 부에 대한 결실, 건강에 대한 결실, 무병장수의 결실, 이 모든 것이 말씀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 깨달아야 세례 요한이 변증하고 증언하려고 했던 이 사실들을 믿고 따르는 복된 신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준행하며 나아가는 귀한 주의 신자, 믿음의 결실을 많이 누리시며 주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구원의 복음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또한 말씀 속에 지니고 있는 보배들을 믿음으로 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 세상 사는 동안 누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더하여 기도드립니다. 각자 주께 올리는 각자의 소망과 간구의 사연들이 있습니다. 주여 귀 기울여 들어주옵시고 올리는 기도의 제목 제목들을 가하여 주셔서 비록 작은 것 하나까지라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 응답받는 은혜와 은총, 자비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간곡히 기도하옵기는 이 시간 영의 질고와 육신의 병고로 인해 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각자의 상처에 손을 얹고 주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지금 그들의 육, 영육에 붙어있는 영의 질고와 육신의 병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그 영과 육신에서 물러갈지어다. 그 육신과 영에서 떠나갈지어다. 즉시 완쾌될지어다. 주여 감사합니다. 응답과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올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